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시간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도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아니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 아직 12월이 남아있지 않는가? 2020년에 12월이 남아있지 않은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교회력으로 보면 오늘이 한 해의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대강절 첫 번째 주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을 생각하면서 또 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그러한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는 그러한 교회력의 새해가 내일부터 밝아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어떻게 보면 교회력으로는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이 마지막 날에 어떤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해주었던 그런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자신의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의 면류관이 자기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데 그것은 재판장께서 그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해 오셔서 또 이렇게 양과 염소를 나누시고 심판을 하실 때에 자기에게 주시는 그 의의 면류관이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고백입니까? 내가 정말 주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 없이 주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 길을 잘 갔고 하나님께서 뛰고자 하는 뛰라고 하셨던 그 경주를 잘 달렸고 맡겨진 그런 사역들을 잘 감당했다라고 과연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렇게 고백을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제가 대학교 시절에 아주 친하게 지냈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이 항상 저와 제 또래, 제 동기들에게 해주었던 그 믿음의 신앙의 믿음의 선배로서 우리에게 해주었던 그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후회할 짓은 하지 말아라. 후회할 일은 하지 말아라. 후회할 일이라면 그것은 잘못된 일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러니까 후회할 짓은 하지 말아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후회할 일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되돌이켜보면, 저도 제 삶을 되돌이켜보면 잘못된 그런 선택들을 했던 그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내가 실수했었던 것들, 내가 잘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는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러운 그러한 선택을 했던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정말 얼마나 뛰어나고 얼마나 영적으로 훈련이 돼 있고 discipline이 돼 있길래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사도 바울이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는 잘 싸우고 나는 잘 달려갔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거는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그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고 잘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죄를 지었어요. 사도 바울도 고백을 하잖아요. 정말 내가 육신은 원하지 않는 대로 이렇게 행한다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나의 육신이 연약하여서 잘못된 그러한 선택들을 했었노라고 사도 바울도 고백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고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 이유는요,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공로로 자기 자신이 했었던 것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은 이와 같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우리 실수합니다. 네, 우리 잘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질 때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잘 싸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달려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그 모든 업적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것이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에게 옷 입힌 바와 같이 입혀지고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입혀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입니다. 교회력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그 심판의 날을 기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의의 면류관이 사도 바울은 자기의 것뿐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예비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면류관을 사모하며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의의 면류관 쓰고 하나님과 주님과 영생을 누리는 그러한 축복이 저희의 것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시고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사도 바울과 같은 멋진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저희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의의 면류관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저희의 것으로 삼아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며 우리의 삶 또한 정말 잘 싸우고 잘 뛰었고 믿음을 지켰노라 고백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내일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